오늘 8월 첫째부터 시작해서 창세기의 아브라함의 삶을 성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10월부터 약 한 달 동안 후반기 말씀 캠페인이 있을 예정인데요. 그 기간을 제외하고 아마도 연말까지 쭉 우리는 아브라함을 추적해가며 그의 삶을 살펴보게 될 것 같습니다. 2019년 우리 예수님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라는 주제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구약의 아브라함이야말로 예수님의 길을 미리 걸어간 사람이라 여겨집니다. 성도들 가운데 이런 질문을 하실 분이 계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면 예수님보다 적어도 2000년가량 앞선 인물인데 어떻게 아브라함이 예수님의 길을 걸을 수 있나? 날카롭고도 좋은 질문이지만 요한복음 8장 58절로 다 해결이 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유대인들이 예수님과 논쟁을 벌였습니다. 예수님께 시비를 걸며 내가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라고 묻지요. 그때 예수께서 놀라운 말씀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8장 56절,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그리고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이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당신 자신의 선재성을 계시해주고 계시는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단지 역사적인 차원으로만 가두어 둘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존재하셨습니다. 아니, 태초부터 존재하셨습니다. 성자 그리스도의 손길이 닿지 않고 만들어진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께서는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실 것입니다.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나중이요, 처음과 끝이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언제나 계셨고 어디에도 아무 곳에도 어느 장소에도 항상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의 의식 수준에서는 나사렛 예수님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는 영적으로는 요한복음 8장 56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스도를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성육신의 사건을 보고 그는 기뻐했습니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예수님의 길을 미리 걷고 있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은 구약의 아벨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까지 믿음의 선진들에 대하여 이렇게 요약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였으며, 두 손으로 만져지진 않았지만 다가올 메시아의 나라, 영원한 천국을 멀리서 바라보고 사모하고 환영했습니다. 아브라함 역시 멀리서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환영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아브라함의 그 걸은 길을 잘 살펴볼 때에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 걸을 수 있을까에 대한 놀라운 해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오늘은 아브라함에 대한 서론 시간으로 우리 성도들과 함께 두 가지를 간략하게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나그네로 걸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삶을 앞으로 쭉 살펴볼 텐데 우리 성도들께서는 나는 나그네다 라는 나그네 의식을 마음속에 확신으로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나는 나그네입니다. 우리는 나그네로서 이 땅을 걸어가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과 9절은 아브라함의 삶을 정리하며 말씀하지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은 나아가는 삶입니다. 머무는 삶이 아니라 나아가며 걸어가며 떠나며 앞을 향해 걸어가는 삶입니다. 그는 정착하지 않고 부르신 곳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9절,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받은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어디에 거했습니까? 장막에, 텐트에 살았습니다. 집을 짓지 않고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즉시 접어 다시 걸을 수 있도록 그는 텐트에 살았습니다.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서도 임시 거주자처럼 거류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외국인처럼 나그네처럼 살아간 이유는 10절, 히브리서 11장 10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랬습니다.
내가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지을 성을 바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지으실 성을 바라보고 이 땅은 나그네로서 텐트를 치며 걸어가며 인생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살아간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요약하며 13절 14절은 말씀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냅니다. 이 땅을 외국인으로 살았습니다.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 땅이 나의 본향이 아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본향을 바라보며 이 땅을 걸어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 아브라함의 삶을 살펴보면서 우리 역시 나그네로서 이 인생길을 걸어가야 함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정하던 인정하지 않던 우리 인생이 나그네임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야고보서 4장 14절은 말씀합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뭐라고요? 안개니라. 너희는 안개다. 시편 90편에서 모세는 인생을 아침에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 시드는 풀에 비유합니다. 5절 6절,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이사야 2장 22절에서는 아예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예언자 이사야의 말을 빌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코에 있는 호흡은 금방 사라져버립니다. 숫자로 카운트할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인생의 허무함을 생각할 때에 확실히 인생은 금방 왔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고 나그네와 같은 것입니다. 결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를 암으로 잃고 C.S. 루이스가 헤아려본 슬픔에서 이렇게 탄식합니다. Cancer and cancer and cancer. 암, 암, 그리고 또 암. 어머니도 아버지도 그리고 아내도 암으로 죽었다. 그 다음은 누구 차례일지 궁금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확실히 이 세상은 우리의 집이 아닙니다. 우리는 나그네로서 잠깐 걸쳐가는 것입니다. 죽음이 우리의 문을 두드리면 우리는 떠나야 합니다. 실상이 이러한데도 사람들은 믿지 못합니다. 마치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이곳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착각하며 인생을 살아갑니다. 모으고 쌓아놓고 걱정하고 비교하고 다투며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런 인간의 군상을 파스칼의 팡세에서 무인도에 던져진 사람으로 비유합니다. 그가 인생을 바라볼 때 무인도에 던져진 사람이다. 어느 날 아침에 깨어보니 무인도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느 날 정신 차리고 보니 우리가 그냥 이 땅에 왔습니다. 내가 선택한 것도 아닙니다. 내가 20세기에 태어나겠다고 선택한 것도 아니고 한국인의 이 모습으로 남자로 여자로 태어나겠다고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눈 뜨고 정신 차려보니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이 땅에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깨어보니 무인도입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당연히 어떻게 나갈 수 있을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먹고 놀고 헤엄치고 조개 껍질 주워 모이는 것에만 관심을 가진다면 어리석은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인생의 현실이 급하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중요한 질문을 결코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이 허무한 인생을 통과하여 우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 세상이 나의 집이 아니라면 나의 본향은 어디인가? 우리가 살펴볼 아브라함처럼 이 질문을 안고 우리는 인생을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나그네로, 구도자로 인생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우리가 읽기 힘들어하는 구약의 레위기가 가르쳐 주시는 빛나는 진리가 무엇입니까? 이제 성도 여러분들께서 우리 큐티하시는, 우리 생명의 삶으로 큐티하시는 성도들께서는 이제 앞으로 시작해서 약 몇 개월 동안 레위기의 말씀을 저희들이 함께 묵상해야 하는데요. 이 레위기는 시내 광야 한복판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을 뒤로하고 시내 광야 시내산까지 걸어왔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크신 역사를 체험하며 걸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메마른 광야의 땅을 걷고 걸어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걸어왔고 앞으로도 걸어야 하는 그런 민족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레위기의 귀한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것이지요.
레위기에 중요한 말씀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지루할 것이라는 선입견을 던져버리고 레위기의 말씀을 읽을 때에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중요한 말씀이 너무 많지만 저는 레위기 25장 23절의 말씀을 가장 중요한 말씀 중 하나라고 꼽고 싶습니다. 토지를, 땅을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라. 하나님의 말씀이죠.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 나와 함께 있느니라. 개역 한글이 훨씬 더 우리의 마음속에 다가옵니다. 너희는 나그네요 우거하는 자로 나와 지금 여기 함께 있느니라. 땅을 소유하며 그것이 마치 너희의 것인 양 사고 팔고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지 마라. 토지는 다 나의 것이라. 그러면 너희는 누구냐? 너희는 나그네요 임시 거주자로 나와 함께 걸어가는 자다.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 알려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보좌를 떠나 거룩한 성막 텐트에 거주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움직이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너희들과 함께 내가 걸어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나의 텐트, 나의 성막, 나의 장막을 지으라고 모세에게 blueprint를 보여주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걸어갈 터이니 너희도 나그네로서 나와 함께 걸어가자 이스라엘을 향해 초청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아브라함의 삶을 살펴보면서 내가 나그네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 나그네로서 걸어가야 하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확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서론으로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지금 여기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린아이가 걸음마를 배우듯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냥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육체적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생각하시면 일어나서 걸으셔야 합니다. 들어 누워 있으면 안 됩니다. 영적으로도 우리는 지금 여기서 일어나 하나님과 함께 걷는 연습을 해나가야 합니다.
오늘의 구약 본문인 창세기 11장 27절 이하의 말씀은 우리에게 좀 어려운 질문을 던져줍니다. 11장 27절 이하를 보시면 데라의 족보가 나오는데요. 데라의 아들인 아브라함과 아내인 사래가 소개됩니다. 그리고 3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아브라함이 아니라 데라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가족을 이끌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 지금의 이라크 지역인 우르를 떠나 지금의 이라크 지역 우르를 떠나 지금의 시리아 지역인, 제가 지금 헷갈리고 있어요. 시리아 지역인 하란에 머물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행전 7장 1절을 보시면 첫 순교자 스데반의 입을 빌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사도행전 7장 1절을 보시면 하란이 아니라 갈대아 우르에서, 데라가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종합하여서 우리가 사건을 재구성하면 이랬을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에게 먼저 나타나셨습니다. 사도행전의 말씀대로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이 말씀을 따라 아브라함은 떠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데라가 생존해 있었습니다. 이제 아들이 떠나가겠다고 하니 아버지 데라가 가족들을 다 데리고 함께 가나안 땅으로 가자 합니다. 그렇게 걸어가다가 잠시 하란에 머물게 되고, 잠시라고 생각했지만 아버지 데라가 죽을 때까지 오랜 동안 하란에 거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란에 머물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창세기 12장 1절에 말씀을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것은 아브라함이 나그네로 하나님과 함께 걷지 않고 오늘 이 성경 본문을 보면 어디에 머무릅니까? 하란에 거주했다는 사실입니다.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의 이름에 거기 거류하였으며, 하나님께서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는데 말씀을 따라 걷지 않고 멈추어 섰습니다. 주저앉았습니다. 머물렀습니다. 거주하였습니다. 당시 하란은 동쪽으로는 메소포타미 지역과 서쪽으로는 지금의 터키인 히타이트 지역과 그리고 남쪽으로는 가나안 땅과 저 멀리 이집트를 이어주는 상업과 교통의 중심지였습니다. 많은 캐러반들이 머물고 있었고 무역이 성행했습니다. 아주 좋은 오아시스 도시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거기 머물며 하나님과 함께 걷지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타락한 본성을 지닌 우리 인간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것을 싫어합니다. 하나님을 피하려고 합니다. 창세기 3장의 아담과 하와의 타락은 동산에 거느시는 하나님과 함께 걷기를 싫어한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싫다. 그리고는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될 수 있다는 유혹을 받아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과 함께 걷는 길을 버리고 제 길을 걸어갔습니다. 이후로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과 노아 정도만 있었을 뿐 인류는 하나님을 결별하고 제 길을 걸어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우리는 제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것이 우리의 타락한 본성을 거스리는 어려운 일입니다. 시편 1편의 말씀처럼 우리는 악인의 꾀를 따라 걷다가 죄인의 자리에 서게 되고 결국 하나님을 등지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낮고 천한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 거룩한 발에 갈릴리의 흙과 먼지를 묻히시며 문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을 걸어 다니셨습니다. 걸어 다니시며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쫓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들을 일으키셨습니다. 이 죄악이 가득 찬 역사 한가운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 다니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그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걷기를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 골고다의 언덕길을 걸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죽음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을 위한 부활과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영으로 지금도 살아계셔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다가오십니다. 고난과 아픔과 실패와 절망의 순간에 찾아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손을 붙드시고 일어나 같이 걷자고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이 죄되고 악한 세상을 집으로 여기지 말고 나와 함께 영원한 본향을 바라보며 같이 걸어가자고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이 초청에 베드로와 안드레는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았습니다. 레위는 세관의 자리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 걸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역시 귀신 들렸던 어둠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예수님을 따라 걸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지금 여기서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하란은 어디입니까? 마땅히 내가 예수님과 함께 걸어야 하는데 주저앉아버린 하란은 여러분의 인생에 어디입니까? 그것이 슬픔과 실망과 실패의 자리이던, 습관이 되어버린 죄된 자리이던, 아니면 이민 생활의 고단함의 자리이던, 걱정과 염려의 자리이던, 그 하란이 어떤 자리이던 간에 우리는 다시 하란을 떨치고 일어나 나그네로서 예수님과 함께 걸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다시 다리에 힘을 내어 일어나 붙들어 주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우리는 다시 나그네로서 예수님과 함께 인생을 걸어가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걷는다는 것을 잘 생각해 보면요, 이 걷는 모습들을 한번 좀 잘 생각해 보시면 걷는다는 것은 사실상 떨쳐내는 것입니다. 떨쳐내는 것입니다. 손을 흔들며 걸을 때 떨쳐내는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움켜쥐면서 걷는 분 안 계시잖아요. 떨치면서 걷잖아요. 앞으로 발을 차고 나가면서 우리는 머물렀던 자리를 떨쳐내고 걷는 것입니다.
제가 한때 크게 도움을 받았던 기도 방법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잘 드리진 않지만 그때는 정말 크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걸으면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Prayer walking이라고 하고 또는 walking prayer라고도 얘기합니다. Prayer walk라고도 하고. 마음이 복잡할 땐 성도 여러분, 앉아서 기도가 잘 안 되더라고요. 자꾸 딴 생각 나고 그냥 입술을 움직여서 기도를 하는데 그냥 식상한 그런 문구들, 습관적인 문구들, 어쩔 때 기도하다 보면 내가 무슨 소리 하는지도 모르고 기도가 잘 되지 않을 때 앉아서 기도가 좀 힘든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벽 기도 마치고 그 당시 제가 목회하고 있던 교회에서 저희 아파트까지 공원을 가로질러 난 뒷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벽 기도 마치고 또는 교회에서 퇴근하거나 출근하거나 할 때 한 40분 정도 부지런히 걸어야 하는 그 뒷길을 걸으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올렸습니다. 떨쳐내면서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의 이 복잡한 마음을 깨끗하게 해 주십시오. 목회자로서 품지 말아야 되는 이 마음을 주여 버리도록 해 주십시오. 가족과 부모님에 대한 모든 걱정을 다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제 몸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걱정과 염려와 죄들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으면서 떨쳐내는 심정으로 그렇게 걸으면서 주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 기도조차, 언어의 기도조차 잘 되지 않을 때는 종이에 성경 구절을 써서 주머니에 넣고 그것을 암송하면서 걸었습니다. 그때가 개인적으로 문제와 갈등 속에 있었던 시기였는데 성도 여러분, 돌이켜 생각해보니 정말 하나님께서 다른 어떤 때의 기도보다 그때의 모든 기도를 다 들어주셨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때의 기도를 들어 해결해 주셨습니다. 감히 꿈꿀 수 없었던 마음의 평화와 기쁨을 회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건강을 회복해 주셨습니다. 놀랍도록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기도가 잘 되지 않고 힘들 때 성도 여러분, 걸으면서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이번 우리 건강을 위해서도 걸어야 하는데 걸으면서 한번 내 몸에 덕지덕지 붙은 염려와 걱정과 죄들을 손과 발로 떨쳐내면서 주님께 마음을 올려드리고 기도하고 한번 암송을 실천해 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실제로 내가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맛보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서론의 아브라함에 관한 말씀을 저희들 마치면서 한 가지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나그네입니다. 이 세상은 저와 여러분의 본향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불러주실 때까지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야 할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국민교육 헌장 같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걸어야 할 사명을 띠고 그 걸음걸이를 배우기 위하여 저와 여러분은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로 우리의 모든 염려와 걱정을 하나님께 다 맡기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배워가고 팔다리를 움직이며 죄를 떨쳐버리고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부터 일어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부르시는 그곳을 향해 성도 여러분 열심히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삶을 살펴보시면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걷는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